모르는 거잖아.
장난 장난.
장난 장난 장난.
어제도.
어제도. 자, 일단 보여드리자.
농담. 이게 네, 그 이제 아무튼 네.
하나, 둘, 셋.
기다릴게요.
오케이.
한 9개 정도 모였지?
네. 네, 빅스와 별빛이 함께하는 추억을 이야기하는 토크타임입니다. 무도회의 추억입니다.
It's the 두둔.
네, 저희가 여기 있는 상자들을 하나씩 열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. 상자마다 주제가 있습니다. 일단 그 첫 번째 상자를 열기 전에 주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따래.
따래.
오케이, 따래.
It's the hot real.
형, 형, 적당히 해요.
추임새예요. 태군아. 적당히? 오케이. 한 두 번만 더 해도 될까 혹시?
뭐 그건 알아서.
오케이.
따래 한번 열어보세요.
따래.
자, 1번 상자죠.
Yes.
아,
이게 뭐야?
저 알 것 같아요.
아, 이거 그거다.
모카잖아.
맞아.
와, 이거 냄새나는.
오, 진짜네?
이거 스티로폼 냄새 같은데. 저는 뭔지 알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추억이 담겨 있는지 한번 보여주시죠.
너는 뭐 모카 사줄까 모카? 되게 작네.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모카 사줄까 모카? 너는 뭐 모카 사줄까 모카?
아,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. 저 아직도 기억해요. 왜냐면 태군이가 그때는 또 특히나 되게 그 카메라와 낯을 가리기도 하고 되게 차가운 매력을 가지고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찰나에 잡힌 그 모습, 따뜻한 모습, 딸애. 오늘 딸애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?
아, 근데 저게 잘 안 나올 거예요. 저게 저 약간 차에서 타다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나온 그거라서 너무 잘 안 나와요.
네.
형, 그러면은 한 10분만 좀 주무시다 오실래요? 10분만 자고 와.
형, 형, 형.
태군아. 좀 자다 와. 형아가 허락할게, 우리 태군이.
아니 이런 사랑 받는데 왜 쟤는 그렇게 안 사랑스럽지?
이거?
아니 아무튼 사랑스럽다.
오케이.
나 이런 형이 있었으면 좋겠다. 아닌가? 한 하루 있으면 <laughs> 질리려나?
아, 근데 그럴 수도 있어.
네.
아, 이렇게.
귀여워요.
그치?
응.
우리 학원이. <laughs>
<laughs> 네, 뭐 하라고?
딸애 보여달라고요.
네, 따래.
네.
It's the hot real.
<laughs> 진짜. 자기가 자기 따라하는 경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. 많지 않거든요.
뭐 하나 만들었다 이번에.
아, 이거 원래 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? 아, 김호영 선배님이 그쵸? 아닌가?
끌어.
아, 끌어올려구나.
쏠 수 있어. 이거 그.
아, 려욱 형이 했었다.
그
자신 있어 이거. 일단 어쨌든 한번.
너는 뭐 모카 사줄까 모카?
오케이.
아,
괜찮아요? 네?
네. 왜 A죠? 네. 왜 난 잘했잖아.
아, 그럼 조금 더 자신감 가지고 한번 뭐 해볼까요? 한 20 정도만 자신감 더 가지고.
뭘 또 하라고요 이거를?
글쎄. 원하시니까.
너는 뭐 모카 사줄까 모카?
아니, 이게 나왔잖아요.
없어.
이게 이 케이크 그거예요. 이 케이크가 뭐냐면 레오 씨가 제 생일날에 굉장히 냉소적인 표정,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태군이의 따뜻한 모습인 거예요.
아.
태군이가 굉장히 냉소적인 표정과 이 포즈도 그때
아. 영상 있나요?
저 이게 웃긴 거야. 저 멋짐을 잃지 못하는.
근데 저 땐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겠는데요. 저 때 약간 그게 있었어요. 나도 모르겠어 왜 그랬는지. 근데
어떤 거요?
저 후드, 바지, 자세, 뭐 이런 게 왜 <laughs> 어렵 귀여웠죠. 네.
한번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. 저런 모습이 나올까요? 저런 느낌?
저 느낌은 이제 안 나오죠.
할 수 있어요.
여러분 그만 듣고 싶어요. 어떻게 하라고?
거기서 무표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니 케이크는 안 보여주고 내 얼굴만 보여주고 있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.
좋았다.
네, 감사합니다.